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신문사에 기고한 제 칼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글 제목은 증거 없는 탄핵 폭주는 민주주의 파괴다, 이런 내용입니다. 국회를 장악한 더불어민주당의 행포를 지탄하지 않을 수 없다. 더불어민주당이 김홍일 방송통신위원장에 이어 이재명 전 대표 사건을 담당해온 검사 등에 대해서도 탄핵 소추안을 발의했다. 엄희준, 강백신 검사는 대장동, 백현동, 성남에프씨 수사를, 박성용 검사는 이 전 대표의 대북 송금 사건 수사를, 김명철 검사는, 아, 김영철 검사는 민주당 돈봉투 수사를 각각 맡은 바 있다. 이 대표의 사건과 직간접적으로 연관돼 있다. 수사 검사들에 대한 보복 탄핵이며 이 전 대표의 처벌을 면하려는 방탄 탄핵인 것이다. 사법 시스템이 무너지고 있다. 나라의 근간을 흔들어대는 것은 도저히 용납할 수 없다. 정부 고위직과 검사들에 대한 이처럼 동시다발적으로 탄핵을 추진하는 경우는 없었다. 방통위를 마비시키고 이 대표 수사를 방해하려는 의도가 분명하다. 민주당의 황당무계한 탄핵 공세에 국정은 마비되고 법적인 수사에 차질을 빚게 됐다. 김홍일 방송통신위원장은 이일 민주당의 탄핵 공세에 밀려 전격 사퇴했다. 민주당의 탄핵 소추안이 국회를 통과하면 헌법재판소법 제오십 조에 의해 탄핵 소추의 의결을 받은 사람은 헌법재판소의 심판이 있을 때까지 그 권한 행사가 정지된다. 아마도 방송위원회의 기능 마비를 막으려는 고육책으로 보인다. 이동관 전 방송위원장의 취임 삼 개월여 만의 사퇴로 부끄러운 과거가 김홍일 위원장 취임 육 개월 만에 되풀이가 된 것이다.
사실상 방통위는 식물위원회다. 입법기관이 국회 의석수를 무기로 삼은 탄핵 폭주로 행정 불능 상태가 된 현실을 개탄하지 않을 수 없다. 헌법 육십오 조 일 항은 공무원이 그 직무 집행에 있어서 헌법이나 법률을 위반할 때는 국회는 탄핵의 소추를 의결할 수 있다고 명시하고 있다. 즉 위법성이 명백하고 심히 중대해야만 탄핵이 가능하는 것이 바로 헌법 정신이다. 도대체가 검사 네 명이 어떤 불법 행위를 했다는 것인지 도무지 이해가 안, 가, 안 된다. 민주당은 이들이 수사 과정에서 피의자를 회유하거나 재판에서 위증을 교사한 의혹이 있다고 주장한다. 그러나 그것은 어디까지나 일방적인 주장이고 객관적 사실로 확인된 것은 없다. 민주당은 윤석열 정부 출범 후 열한 차례나 탄핵안을 발의했다. 이 가운데 자진 철회한 두 건을 포함해 아홉 건이 검사를 겨냥한 것이다. 안동완 검사 탄핵안은, 탄핵안은 현, 헌재에서 기각이 됐고, 손준성 검사와 이정섭 검사 탄핵안은 헌재에 지금 계류 중에 있다. 민주당은 검사 탄핵안이 헌재에서 기각되더라도 손해볼 게 없다는 속셈일 것이다. 헌법재판소 심판 중에는 해당 검사의 업무가 정지가 돼 추가 수사나 재판의 차질이 빚어질 수밖, 빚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철저하게 악용한 것이다. 검사의 직무정지 자체가 목적인 탄핵소추는 어쩌면 국회의원들의 직무 남용으로 봐야, 직권 남용으로 봐야 할 것이다. 민주당이 탄핵을 벌리는 것은 일종의 정치 보복이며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행동이란 비판을 면하기 어렵다. 이원석 검찰총장이 민주당의 탄핵안에 대해 피고인이 이재명 대표가 재판장을 맡고 이재명 대표의 변호인인 민주당 국회의원과 국회 절대 다수당인 민주당이 사법부의 역할을 빼앗아와 재판을 직접 다시 하겠다는 것과 같다고 반발하고 나선 건 일리가 있다.
앞으로 민주당은 탄핵한 검사 네 명을 차례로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증언대에 세워 피의자처럼 추궁하고 모욕을 주겠다는 의도로 보인다. 법사위엔 이재명 전 대표의 변호를 맡았던 의원들도 있다. 피고인 측이 검사를 조사하는 황당무계한 일이 벌어질 일을 생각만 해도 분통이 터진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일들은 결국 살라미 전술로 이재명 전 대표의 대선 출마를 위한 전략이다. 증거 없는 탄핵 폭주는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일이다. 민주주의 파괴는 헌법의 기본 질서를 무너뜨리는 행위를 말한다. 지금 민주당의 행태는 삼권 분립의 뿌리를 뒤 흔들고 있는 폭거를 저지르고 있어 국민이 개탄과 탄식을 삼키고 있다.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참 이 칼럼을 쓰면서 정말 가슴이 미어지고 이 나라를 생각하니 우리 후대들, 자녀들, 손자들이 생각나서 이 글을 써봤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